<laughs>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시화 공단, 네. 한샘 오 공장 상차 대기 중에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다니엘 팔 장 일 절로 십사 절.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았으나, 아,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가-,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숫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나와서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숫양과 숫염소 환상. 예, 다니엘은 숫양과 숫염소 환상을 보는데 이는 바벨론 이후에 일어날 나라들을 상징합니다. 특히 숫염소 뿔에서 돋아난 작은 뿔이 하느님의 백성을 짓밟고 하느님을 대적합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장래를 계획하시고 그 계획대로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벨사살 왕 제삼 년이면 아직 바벨론이 건재하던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숫양과 숫염소 환상을 통해서 메대 바사 제국과 헬라 제국의 등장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알렉산더 대제의 갑작스러운 죽음 후에 헬라 제국이 네 개로 나뉠 것과 그중 셀레우코스 왕가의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가 유대 민족을 핍박하고 예배를 금지하고 성전을 더럽힐 것까지 예고하셨습니다. 바벨론 멸망과 페르시아에 이은 그리스의 부상은 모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대로 성취하신 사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난 현실은 없습니다. 세계 정세를 누가 주도하더라도, 사회의 어떤 정책과 법안이 세워지더라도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과 통제 안에 있습니다. 현실이 암울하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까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실패하시지 않을까 걱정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영원한 나라를 그의 거룩한 백성에게 주기 위한 계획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세상 권력은 유한할 뿐 아니라 보이는 것보다 약합니다. 강해져서 원하는 대로 행하던 숫양이 숫염소에게 짓밟히고 심히 강대하던 숫염소의 뿔이 갑자기 꺾이고 하느님을 대적하고 하느님의 백성을 핍박하던 작은 뿔은 이천삼백 주야 후에 멸망합니다. 내게 혹시 힘이 있다고 해서 그 힘을 믿고 하느님이라도 된 듯 오만하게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 아무리 강한 힘을 가졌다 해도 그 힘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인간의 힘과 권세는 모두 일시적일 뿐입니다. 세상이 걷잡을 수 없이 망가졌다는 증거, 세상을 향한 하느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 수 있는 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악하고 불의한 자들, 즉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는 자들이 형통하는 것입니다. 그 이면에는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며 선하고 정의롭게 사는 자들의 고통스럽게 사는 현실이 있습니다. 이 부조리한 현상이 단단하게 굳어 그 사회나 공동체가 도무지 자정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개입이 불가피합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주여, 의인이 핍박받고 악인이 형통한 현실에서도 하느님의 통치와 섭리를 신뢰하게 하소서. 당연히 오늘날의 사회도 불의가 판치는 세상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개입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당연한 건데, 아이고, 다니엘이 꿈을 많이 꿨네요. 네. 다니엘 꿈을 많이 꿨고, 그리고 그 꿈에 대해서 어, 계속적으로 깨달음을 주십니다. 결국은 모든 어, 사람들에게 다 깨닫게 하지는 않잖아요. 특정한 사람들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어, 이 세상의 역사를 알려주시는 거죠. 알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신다. 이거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숫양이 뭘 말하냐, 뭐 이런 거를 오늘날에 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숫염소가 뭘 말하냐, 뭐 작은 뿔이 또 뭘 말하냐, 이런 거 알레고리적으로 어, 대, 대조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다, 다니엘에게 메대를 이기고 그 중동, 근동 지방을 장악한 고레스의 페르시아 왕국을 의미하는 그런 환상들을 이제 보여주고 그것을 예언하는 것인데, 이게 역사를 보면은 그 다음에 일어난 국가 권력이 더 강하고 더 잔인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기독교인들이 더 핍박을 당하겠죠. 하여간 알렉산더 대왕이 그 당시에 헬라 세계 이전에 엄청난 힘으로 세계를 정복했던 사람인데, 알렉산더 대왕이 젊은 날에 요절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계사죠. 뭐 네 왕국으로 딱 갈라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헬라 시대가 짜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의 이 헬라 제국의 그 엄청난 힘도 어 아무도 몰랐죠. 그렇게 허망하게 무너질 거를. 힘을 얻을 때가 있으면 잃을 때가 있어요. 음. 세상 역사에 어디든 언제든 영원한 권력은 없어요.
결국은 그런 와중 속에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사 세가 이제 그 유대아 지역을 다스리는 권력자였는데 엄청난 핍박을 하거든요. 예, 성전 제사를 금지시키고 성소를 모독하고 조롱합니다. 막 그 성전 지성소까지 그냥 밀고 쳐들어와서 막, 막 돼지 피를 뿌리고 막 그랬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아주, 어, 완전히 이제 충격이죠, 충격. 종교를 금지시켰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보면 생명을 앗아간 거죠. 정신적인 지주를 없애버린 거잖아요. 하지만 이것도 이제 이천삼백 주야면 천백오십 일, 예, 그만에 끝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어떤 핍박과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현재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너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버리지도 말고 인내하면서 견뎌야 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포기하지 마시라고요. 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견디시기 바랍니다. 저도 끝까지 견디고 있습니다. 뭐 무슨 핍박을 받느냐고요? 예, 세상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기독교인들에 대한 반감이 이만저만하지 않습니다. 아, 제가 사는 세상도 뭐 다니엘이 살던 유배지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뭐 자유롭게 사는데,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제대로 못해요. 네. <laughs> 세상 패권은 이 손에서 저 손으로 옮겨갑니다. 영원한 제국도 장구한 왕조도 없습니다. 열강의 틈바구니 속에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나라는 아주 겨자씨처럼 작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그 겨자씨가 자라면 큰 나무가 되죠. 결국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건데, 저는 이것을 정신승리에 국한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믿음 안에서 진정한 현실의 승리로 장차 실체로 드러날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어요. 여러분, 유배지에서 자유인으로 살려면 뭐가 필요하죠? 네, 세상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어쨌든 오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 반드시 승리하시는 하나님.